여러분은 이 차 세계대전에서 활약한 전차하면 어떤 전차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독일의 중전차를 대표했던 티거가 될 수도 있고 소련의 영웅적인 전차로 칭송되는 티 삼십사를 떠올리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미국의 이 전차를 빼놓고는 이 차 세계대전을 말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미국의 중형전차 엠 포 셔먼입니다. 사실 이 엠 포 셔먼은 앞서 말한 독일의 티거나 소련의 티 삼십사에 비해 평가가 매우 박한 편인데요. 전후 소수의 독일군 전차나 승무원의 전적만 보고 셔먼이 일방적으로 격파되었다고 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셔먼은 이러한 관점으로만 보기엔 그 활약이 무척 대단했고 실제로 이 차 세계대전을 승리로 이끈 주역이었죠. 한 예로 이 차 세계대전에서 가장 많이 생산된 전차가 소련의 티 삼십사라 알려져 있는데 그 뒤를 이어 두 번째로 많이 생산된 전차가 바로 엠 포 셔먼입니다. 전쟁이 끝날 때까지 약 오만 대가 생산되었을 정도죠. 이것만 보더라도 이 차 세계대전의 여러 전장에 투입되고 여러 활약을 펼쳤을 것이라 쉽게 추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바로 이 미군 전차 엠 포 셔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오월에 있었던 독일의 프랑스 침공전은 미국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독일의 삼 호, 사 호 전차들이 큰 활약을 펼치며 불과 육 주 만에 프랑스를 굴복시킨 주역이 되었기 때문이죠. 결국 미군은 신형 전차를 개발할 필요성을 절감하게 되고 같은 해 칠월부터 신형 전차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미군은 개발을 시작함과 동시에 칠십오 밀리미터 주포를 탑재하고 선회가 가능한 포탑을 장착한 전차를 개발하려 했는데요. 하지만 이 차 세계대전이라는 급박한 상황 속에서 일단은 임시방편으로 칠십오 밀리미터 전차포를 장착한 엠 쓰리 리를 먼저 제작했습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반고정된 주포를 탑재했다는 점에서 적국의 전차에 대응하기 어렵다는 치명적인 결함이 있는 전차였죠. 결국 미군부는 포탑에 칠십오 밀리미터 주포를 제대로 얹은 후계 전차로 천구백사십 년부터 엠 포 셔먼을 개발하게 됩니다. 당시 미군으로서는 처음으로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칠십오 밀리미터급 중포를 얹은 전차였으며 장갑과 화력, 기동성을 비롯한 모든 면에서 균형이 잡혀있는 전차였죠. 또한 당시의 최첨단 기술이었던 수직 안정장치를 장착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수직 안정장치란 기동 중에도 목표를 계속 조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의 장치를 말하죠. 다만 이 수직 안정장치는 제한된 상황에서만 기능이 발휘되어 평가가 엇갈리는 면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도움이 되지 않았던 것은 전혀 아닌데 실제로 이 장치로 크게 활약한 전차가 여럿 있을 정도였죠. 적차량 이백오십팔 대를 격파한 기록으로 유명한 셔먼 전차장 라파에트 풀의 경우 실제로 수직 안정장치를 이용한 기동간 사격 전략을 자주 사용했습니다. 사실 이처럼 나름 우수한 성능을 가진 엠 포 셔먼은 유럽 전선에선 티거와 티 삼십사에 비교되며 수준이 낮다는 평가를 자주 받는데요.
하지만 셔먼이 세상에 최초로 등장했을 때는 회전포탑에 칠십오 밀리미터급 주포를 장착한 전차는 독일의 사호 전차와 소련의 티 삼십사 칠십육 밀리미터 탑재형밖에 없었습니다. 오히려 사호 전차보다 주행 성능도 우수했고 차체 전면을 포함해 방어면에서도 우세했죠. 한 예로 흔히 셔먼의 측면이 삼십팔 밀리미터 수직 장갑이라고 놀림을 받지만 당시 사호 전차 H형은 삼십 밀리미터 수직 장갑이라 더 얇았답니다. 실제로 프랑스 전선의 영국 원정군 지휘관으로 참전한 버나드로 몽고메리에게 큰 힘을 실어준 것도 삼백 대의 셔먼이었죠. 그럼에도 엠포 셔먼이 많은 비판을 받는 이유는 칠십오 밀리미터 포를 천구백사십사 년 유월에 있었던 노르망디 상륙작전까지 유럽 전선에서 계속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후속 주포의 개발이 늦어졌기 때문인데요. 사실 미군은 칠십육 밀리미터 엠원 주포를 장착한 엠포 에이원 셔먼을 제작하긴 했으나 사용 부적합 판정을 받아 도로 칠십오 밀리미터를 장착해야 했습니다. 결국 사용 가능한 칠십육 밀리미터 포 버전 셔먼이 개발된 것은 천구백사십사 년의 일인데 이마저도 대서양을 건너느라 노르망디 상륙작전 디데이를 맞추지 못했죠. 이러한 상황에서 독일의 육 호 전차 티거와 조우하게 되면 칠십오 밀리미터 포로는 대응이 불가능했고 어김없이 전차병들은 희생당해야 했습니다. 아무리 성능이 좋은 셔먼이라고 해도 체급상 상대가 매우 힘겨운 티거에 대응해야 했다는 점이 아직까지도 많은 비판을 받는 점이라 할 수 있죠. 물론 티거는 생산량 자체가 워낙 적은 데다 수량 대부분이 동부전선에 배치되었으므로 셔먼과 티거는 만나기가 어려웠습니다. 문제는 만나기 힘들더라도 조우하기만 하면 심각한 피해를 입고 전차병들은 희생당해야 했다는 것이죠. 이 외에도 엠포 셔먼이 여러 매체에서 비판을 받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으나 정확한 사실이 아닌 경우도 있고 알고 보니 부풀려서 기록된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엠포 셔먼은 도대체 왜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약한 전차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셔먼의 진짜 위력은 다른 점에 있었는데 바로 신뢰성과 생산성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신뢰성은 성능에 문제가 없을수록 높아지는데 애초에 미군은 셔먼을 본국으로 되돌려 수리를 받을 필요가 없도록 설계했죠. 실제로 이를 받아서 운영해본 소련군은 셔먼을 고장이 잘 나지 않고 튼튼한 전차라며 호평했습니다. 또한 중량의 여유가 있어 현지 수리 및 개수도 용이해 운용하기가 매우 수월했죠. 미군은 어떻게 이런 신뢰성 높은 전차를 개발할 수 있었을까요? 당시 미국은 포드 모터 컴퍼니, 제너럴 모터스, 크라이슬러의 소위 빅쓰리를 위시한 자동차 강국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기계공학이 세계 최고 수준으로 발달되어 있어 엠포 셔먼의 신뢰성을 높게 설계할 수 있었죠. 그렇다면 이렇게 신뢰성 높게 설계된 엠포 셔먼을 어떻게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었을까요? 이는 매우 간단한데 미군은 대량의 자본 역시 쉽게 조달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미군은 각 공장마다 개별 부품의 생산에 특화된 장비를 효과적으로 설계했고 이를 활용해 대량으로 생산 및 투입할 수 있었죠. 한 예로 육 호 전차 티거를 생산하는 독일 헨셸 공장에서는 다목적 공작기계가 천여 대가 있었습니다. 반면 미국의 크라이슬러 공장엔 무려 팔천여 대의 공작기계가 배치되어 있었죠. 또한 분업이 그다지 활성화되어 있지 않았던 독일 공장과는 달리 분업이 활발했던 미국 공장들은 생산 효율 또한 높았습니다. 이러니 높은 신뢰성으로 인한 기계적 복잡도에도 불구하고 생산 손실이 적었고 만약 있다 해도 자본을 투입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었죠. 또한 셔먼을 대량 생산할 수 있었던 또 다른 이유엔 많은 민간업자들이 생산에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이 업자들의 자본 또한 꾸준히 투입되었고 여러 공장으로부터 부품을 공급받을 수 있어 노동인시도 짧아졌죠. 예를 들어 독일의 티거는 한 대당 삼십만 인시가 필요했지만 미국의 셔먼은 한 대당 일만 인시만 필요했습니다. 즉 셔먼 한 대엔 일만 명이 한 시간을 투입하면 그만이었지만 티거는 한 대 만드는데 삼십만 명이 한 시간을 투자해야 했죠. 그렇기에 셔먼을 평가할 때는 성능도 성능이지만 신뢰성과 막대한 생산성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와 관련된 사례로 노르망디 상륙 직후 벌인 굿우드 작전을 예로 들 수 있는데요. 굿우드 작전에서 영연방군은 삼 일 만에 오백 대 이상의 전차를 잃게 되었습니다. 이후로도 천구백사십사 년 서부전선의 연합군은 많은 전차를 손실하는 막대한 피해를 입었는데 이로 인해 모든 장비를 싹 갈아야 했죠. 여기서 셔먼의 진정한 위력이 발휘되었습니다. 연합국의 손실을 새로운 셔먼으로 메꿨는데도 오히려 전차가 남아돌았던 것이죠. 미국의 괴물 같은 공업 생산 능력이 연합국의 막대한 피해도 손쉽게 덮어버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독일은 점점 인력도 줄어들고 공업 생산 능력 또한 뒤처지기 시작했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미국은 이런 막대한 생산량을 과시함과 동시에 다른 무기 또한 끊임없이 내놨다는 것입니다. 에식스급 항공모함을 이십사 척이나 만들었으며 호위 항공모함 또한 백 척이나 띄웠고 구축함은 무려 이백여 척이 넘었습니다. 셔먼을 대량으로 생산하면서도 이렇게 다른 병기 또한 생산할 수 있었던 이유엔 미국 전역에서 공장이 돌아갔기 때문인데요. 셔먼이 생산된 지역은 디트로이트를 중심으로 한 미시간주와 일리노이주 주변으로 한정되어 있었고 나머지 지역에서는 제각기 다른 병기를 생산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미국 전역에서 육해공군 병기가 쏟아져 나오는 동안 추축국은 디트로이트는커녕 미국 동부조차 공격할 방법이 없었죠. 그나마 있다고 하면 일본군이 있었지만 공장지대가 아닌 하와이를 공격했고 이후 전선이 밀리며 미국의 공장들은 끄떡없었습니다. 또한 셔먼은 신뢰성이 높은 복잡한 구조라 해도 표준화가 잘 되어 있어 보급에 무리가 없었죠. 그렇다면 독일은 왜 전차를 대량으로 생산하지 못했던 것일까요? 앞서 말씀드린 분업 문제도 있지만 그들은 생산 도중에 사소한 변경 사양을 적용하는 등의 우를 범했습니다. 그만큼 표준화 또한 실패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중구난방인 전차 개발 계획으로 인력과 자원을 낭비했고 끝없는 패배 속에 공업력 자체가 소멸되어 갔습니다.
이러니 아무리 괴물 같은 중전차를 내놓는다 하더라도 미군의 공업 생산 능력이 이를 가볍게 눌러버렸죠. 물론 셔먼의 장점은 이 막대한 생산성을 포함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티거와 티 삼십사의 활약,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인 생산성에 가려 잘 보이지 않았을 뿐이죠. 한 예로 셔먼의 소프트웨어 스펙은 이 차 대전의 전차로서는 가장 진보적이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수직안정기, 보조동력 장치인 에이피유, 많은 관측 장비와 넓은 용적이 있죠. 이것도 셔먼이 가진 수많은 소프트 스펙 중에서 가장 많이 거론되는 것만 언급한 것입니다. 셔먼을 제외한 이 차 대전 전차는 이 중에서 겨우 한두 개 정도만 보유하는 데 그쳤죠. 그렇기에 셔먼은 일방적인 화력과 장갑, 이 두 가지 스펙만으로 평가할 수 없는 전차입니다. 사실 이 두 가지만 고려했을 경우에도 독일의 삼 호, 사 호 전차를 상대로는 우위를 점할 정도였으니 그리 박한 평가를 받을 전차가 아니죠. 또한 이 차 대전은 순수 전차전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전쟁의 중심은 보병이었고 보병과 전차가 함께 움직이는 보전 합동작전이 주를 이뤘죠. 그렇기에 대규모의 전차가 필요했는데 여기서 셔먼은 그 역할을 톡톡히 했고 수많은 보병을 지켜내는 전과를 올렸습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낮은 평가를 받는 전차이지만 오히려 러시아에서는 서방보다 후한 평가를 주고 있죠. 티 삼십사까지는 아니지만 셔먼은 조국을 수호한 전차 중 하나로 대우하고 있으며 티 삼십사와 셔먼을 둘 다 경험한 전차병은 매우 좋은 평가를 매겼답니다. 그렇다면 셔먼은 이 차 대전 이후 어떻게 되었을까요? 놀랍게도 우리나라에서도 크게 활약했는데 육이오 전쟁 당시 해병대는 셔먼 이지에잇을 일 개 중대급으로 운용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일 년 뒤인 천구백오십사 년엔 미군이 철수하면서 삼백팔십팔 대를 한국에 넘겨주었죠. 또한 이스라엘에도 투입되었는데 셔먼은 제일 차 중동전쟁부터 사용되었고 이후 이스라엘군에게 둘도 없는 소중한 전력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셔먼은 전후 시대를 뛰어넘어 생존하며 이 차 세계대전 출신 전차 중 최후의 승자가 될 수 있었죠. 또한 육이오 전쟁에 참여한 만큼 미국은 물론 우리나라에도 그 역사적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미국 전차 엠포 셔먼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차 세계대전에 빠질 수 없는 전차 소련의 티 삼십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